먼저 연락할 때 들어가야 되는 내용 세 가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애의 자격 소연쌤이에요. 전 애인에게 용기 내어 연락할 때 어떤 내용을 보내야 하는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번에 말씀드린 거절 대응도 필요하겠지만 일단 들어가서 손해보지 않는 내용 세 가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해요. 전제는 상대를 설득하지 말 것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할 때 들어가야 되는 내용 세 가지 지금 말씀드릴게요. 들어가서 손해보지 않는 내용 첫 번째, 칭찬하기. 칭찬도 아무 칭찬이나 하는 것은 의미 없는 거 모두들 아시죠? 우리가 연애를 하고 있었을 때 상대가 나에게 해주던 행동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 내가 해주지 못했던, 그리고 상대도 납득할 수 있는 칭찬이어야 해요. 우리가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야 하는데 이 차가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막 넣으면 해결이 안 되죠. 처음에는 칭찬과 공감을 했을 때 상대방이 크게 저항을 할 거예요. 일십, 안일십 혹은 그 외에 부정적인 반응들이 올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거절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이때 더 많은 칭찬과 공감을 가지고 상대를 흔들어야 돼요. 이 내용 꼭 기억하시고 상대가 연애에서 인정받지 못한 부분을 어떤 건지 빠르게 분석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상황 보내주세요. 두 번째, 부정하지 않기. 무조건 하면 안 되는 말들 말씀드릴게요. 한국인이 가장 많이 하는 말 있죠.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려는 말이 맞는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단 상대 말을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안 그래도 꼴보기 싫은데 더 대화하기 싫어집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 그래, 네 말이 맞아, 네 말이 옳아 쪽으로 우선 시작하고 보세요. 세 번째, 긍정적인 미래 보여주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듣고 오시는 말 중 하나가 사람은 안 변해거든요. 그런데 사실 작년의 여러분과 올해의 여러분도 다르잖아요. 사람은 변해요. 하지만 상대가 느끼기에 내가 변했다는 사실을 증명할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걸 연애에 적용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전의 모습과는 달라진 나의 모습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 달라진 모습에 희망만 가득할 것, 이걸 보여줘야 합니다. 반대로 어떻게 변할지 계획을 세워오지 않으면 그냥 망하는 거죠. 이런 미래에 대한 대안을 구성하고 어필하는 데에도 방법이 있어요. 고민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상황 보내주시면 최대한 빨리 도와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내가 먼저 연락해서 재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세 가지 꼭 기억해주세요. 1번 칭찬, 2번 부정적인 말 하지 말기, 세 번째 긍정적인 미래 제시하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모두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되시길 응원하면서 그럼 안녕.